9 이하의 자연수 k에 대해서 AK는 요 영역 안에 있는 x, 실수 x들을 가지고 있는 집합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번부터 한번 판단을 하기 위해서 이거 그림 그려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좀 편할 것 같은데 수직선 그려봅시다. 그죠? 그러면 제일 작은 수 0부터 시작해서 1, 2까지 요 영역 안에 들어있는 걸 우리가 A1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쵸? 그 다음 A2는요. 1에서 출발해서 2까지 이 양끝값을 다 포함하는 1부터 3까지 요 친구를 우리가 A2라고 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 A3는요. 여기 2부터 출발해서 3보다 1 큰 4까지 이렇게 되는 게 A3인 거지. 되나요? 그러면 이 모든 집합 안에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수는 누구밖에 없어? 봐봐. 일단 요 A1이랑 그리고 여기 있는 A3랑 겹치는 수가 2밖에 없지. 그 2는 A2에도 들어있죠. 그러면 유일한 교집합의 원소는 2다라는 거 맞습니다. 기역번 참입니다. 그리고 기역을 우리가 판단했다면 니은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단 이 부등식의 의미를 알아야 되겠지. 그치? 얘가 L번째랑 N번째 집합이 최대 두 칸 차이 나면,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A1이랑 A3처럼 이렇게 둘 사이의 거리가 2이면 혹은 한 칸 차이 나면 이럴 때 얘네들은 서로소가 아니다 라고 했는데, 그렇죠. 이러한 2와 같은 원소가 있을 거 아니야. 되겠지? 이제 디귿번으로 갑니다. 뭐 니은번 참일 거고, 이거 직관적으로 당연히 참인 거죠. 디귿번 볼게요. 모든 AK랑 서로소가 아니고 그리고 원소가 유한개인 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최소인 그런 집합은 원소의 개수가 4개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원소 4개면 모든 집합의 다리를 걸치고 있을 수 있냐 이거지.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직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그려놓고 한번 시작해보자. 첫 번째로 우리 이미 기역에서 확인을 해서 여기 A1, A2, A3 얘랑 서로소가 아니기 위해서는 누구만 있으면 돼요? 2만 있으면 돼요. 이 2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지 그럼. 됐지? 그 다음 여기에서 보면 그 다음에 A4를 체크해보면 요 친구 A5, A의 6 요 친구들은 지금 2랑 안 겹치잖아. 2가 들어있지 않잖아. 그치? 요 세 개의 집합은 누가 들어있으면 돼요? 5가 들어있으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2 하나랑 5 하나만 있으면 이 6개의 집합이랑 서로소가 아닌 거야. 맞죠? 그리고 이제는 또 누구? 6부터 8까지 얘는 A7이지? 그 다음 A8, A9까지 요 세 개의 집합이랑 서로소가 아니기 위해서는 누구만 있으면 돼요? 그렇지. 여기 있는 8만 있으면 되죠. 기역번 가지고 뭐 디귿까지 그냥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겠네. 그러면 2, 5, 8만 있으면 요 집합은 어떤 AK를 가지고 오더라도 얘랑 교집합이 생긴다. 서로소가 아니다. 따라서 최소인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4가 아니고 3이다. 그러면 디귿번 틀렸습니다. 정답은 3번.